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월 십이일, 예, 수요일입니다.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죠? 지금은 이제 현금을 좀, 음, 만들어야 되는 시간이다. 그죠? 제 예측이 틀리기를 바라는데 살짝 좀 맞으려고 하잖아. 그죠? 음. 그러면 이 주가라는 거는, 음, 터닝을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정, 전약 후강이 돼야 됩니다. 갈수록 강하게 이 양봉을 때려줘야 되는데, 하락장의 특징이 뭐냐면 아침에 반짝하고 빼버리고 반짝하고 빼버리고 이러잖아. 그죠? 잘 들으세요. 이렇게 몇 번을 하다가 이게 깨지면은 이게 좀 약간 투매가 나온단 말이에요. 사부작 사부작. 내일 또 아침에 오늘 예를 들어서 미국 시장이 조금 뭐 들, 들고 나온다든지 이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반짝하겠죠. 그죠? 물론 이거를 깰지 안 깰지는 그 누구도 모르지만은 지금 시장에서 이제 종목들이 깨지려고 하잖아요. 지금 보면은. 그죠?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미 깨졌고, 그죠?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지금 깨졌고, 그죠? 지금 삼성전자도 지금 팔만 원 이렇게 깨졌단 말이에요. 예. 그럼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시장을 좀 그 바로미터 역할을 하거든요. 그 중에 지금 좀 강한 것들이 뭐냐면 현대차 이런 애들이 좀, 그죠? 현대차, 현대위아, 지금 보면은 기아차 이런 것들은 아직 조금 힘이 있어요. 근데, 어, 좀 나머지들은 지금 다 밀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이 시장이 무너지고, 어, 무너졌을 때, 그죠? 주도주가 누가 될 거냐, 그죠? 이 보면은 이 차들이, 그죠? 좀 약간 좀 강하기 때문에, 그죠? 이런 것들도 좀 볼 수가 있고요. 아, 여튼 지금 여러분들은, 어, 내일도 좀 현금화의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그죠? 저는 지금 저희 회원님들에게 그 현금을 좀, 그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어, 좀 보유를 하시라, 그죠? 이렇게 이제 좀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어, 지금 시장에서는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아니고 감각을 잃지 않는 정도로 해야 되는데 자꾸 막 큰 수익을 내려고 하거든요. 하거든요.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원칙 매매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원칙. 오늘 저희들이 한, 오늘 여섯 종목을 제가 조금 조금씩 불러드렸는데, 오늘 에이티넘은 뭐 상한가 들어갔으니까 수익이고, 그죠? 이 피에스, 피에스엠씨도 수익이고, 그죠? 전부 다 전량이 엠에스, 어, 웰크론한텍도 장중 수익이었고, 그런데 오늘 미래에셋, 미래생명자원, 한일사료, 동양철관 이런 것들은 원칙을 좀 지켜줘야 된다 말이에요.
왜 원칙을 지켜줘야 되느냐면은, 물론 밑에서 이렇게 잡아서 이제 파동도 나올 수가 있지만은 아침에는, 그죠? 항상 여러분들이 이 파동이 나오고 나서 여기서 이 라인에서 치고 올라가지 못하면은 이게 손절 라인이란 말이에요. 손절. 그죠? 저희들이 여기서 잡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잡아서 이렇게 탁 밀리면은 뭡니까? 딱 손절을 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칠 수가 있잖아, 여기서. 딱, 그죠? 자기 매수가 천구백오십 딱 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런 원칙을 안 지킨다는 거죠. 이게 지금 제가 여기서 밀려서 얘가 어떻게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더 밀어버리니까 딱 어떻게 해야 된다? 딱 쳐줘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이 매수가 여기서 딱 쳐주는 거예요. 몇십 원. 그죠? 이 연습이 자꾸 돼야 되는데 이 그림을 보고, 그죠? 여러분들이 좀 트레이딩하는 이런 연습을 좀 해야 되고요. 미래생명자원 같은 경우도 보면 아침에 상당히 파동이 강했거든요. 음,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조금 더 추가 매수를 해서 내일 매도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지금 딱 원칙, 그죠? 딱 육천이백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원칙을 자꾸 안 지키니까 이제 제가 이제 또 조금 더 사세요 뭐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해서 물론 수익 구조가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백금 같은 경우는 제가 시간에 상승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어, 단가를 좀 낮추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간에 이제 수익 나신 분, 오늘 사신 분들은 수익 나고, 평단가 맞추신 분들은 뭐 그냥 소소하게 나오고, 그죠? 뭐 이렇게. 물론 뭐 내일 또 갈 수 있는 자리지만은, 이 수급이 이렇게 붙어 있는, 하루 정도 이렇게 붙어 있는 애들은 막 이렇게 날아가기보다는 여진이 있단 말이에요. 여진. 그죠? 주식도 여진이 있거든요. 지진도 전진, 지진, 여진이 있듯이 이렇게 이제 수급이 되게 대량 거래가 나오고 나면은 어, 밑꼬리 공략을 하면은 빠져나올 수 있는 자리가 있다고. 그, 그, 그런 애가 있고, 그런 종목이 있고, 그렇지 않는 종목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백금 같은 경우는 그런 형태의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제 충분히, 그죠? 이렇게 기술적인 어떤 흐름에서 나올 수가 있었고, 그렇지 않는 애들은, 그죠? 딱 이렇게 좀 과감하게 원칙 매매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물론 동양철관도 제가 그랬습니다. 매도 못 하신 분들 좀 들고 있으라고 했거든. 한번 팔기에는 줄 거다. 그죠? 내일 뭐 해봐야 뭐 천구백 원이니까, 그죠? 또 단가 맞추고 그랬으면 싸단 말이에요. 내일 아침에 틀고 나올 수 있다. 그죠? 이렇게 틀고 나올 수는 있지만 그 순간에는 뭘 해야 되느냐? 원칙 매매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이 힘든 장에서, 그죠? 물론 이렇게 에이티넘처럼 상한가가 나오는 것도 있지만은, 그죠? 그 뭡니까? 계좌의 종목을 늘리지 말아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저렇게 움직이는 거는 그냥 하루짜리란 말이에요. 하루. 하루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꿈을 꾸면 안 돼요. 음. 그러나 지금 시장에서도 교체 매매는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종목, 그죠? 팔아서, 그죠? 지금 오늘 뭐 다른 종목으로. 그러니까 교체 매매를 할 때는 항상 역배열에 있는, 그죠? 이런 종목은 이렇게 정배열을 타는 이런 종목들로 해서 수익 구조를 형성하는, 역배열이 돼 있는 거는 얼마나 더 이렇게 밀릴지 모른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시장을 좀 떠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런데, 어, 어차피 시장이라는 거는 이렇게 순환을 하기 때문에 지금 대형주들을 빼는 이유는 하반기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형주에서 수익이 크게 나올 수도 있겠죠. 그때는 정말 돈이 많은 사람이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장세가 만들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은 어떻느냐? 투자금이 한정되신 분들, 그죠? 그런 분들 그냥 소액으로, 그죠? 이렇게 하셔야지 여기서 수익 구조를 크게 하려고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시장이 안 좋을 때 가는 거, 여기서 제가 뭐 양지사하고, 그죠? 신라섬유 말씀드렸는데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서 이렇게, 그죠? 이게 막 강하게 치고 나가지는 못하지만은 이런 패턴들이 잘 보면은 지금 보세요. 제가 여기서 흥구석유하고, 어, 중앙에너비스, 자, 흥구석유 보세요. 제가 여 밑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죠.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이런 파동이 나오죠. 그죠? 물론 우리가 여기서 이익 실현하고 여기도 이익 실현하고 여기도 이익 실현하고 제가 이렇게 갈 겁니다 해서 이제 뭐 그 더 이상 패턴, 패턴만 말씀드리고 뭐 트레이딩을 안 했지만 결국 이렇게 가듯이, 그죠? 시장이 하락하면은 결국 어떻느냐, 이런 양지사 같은 이런 애들도 이런 흐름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막 조금 먹고 막 던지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죠? 물론 이제 뭐 단기 이 트레이딩을 하, 하겠죠. 이제 만 사천 원에 사서 뭐 주당 육칠백 원 나오면 던지고 또 잡고 뭐 이런 패턴인데, 예, 조금 한번 좀 시장 흐름에 따라서, 그죠? 한번 지켜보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한 번은, 그죠? 한번 슈팅이 한번 나오지 않겠나, 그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도 개인들이 너무 아니까, 그죠? 선수들이 잘 아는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이렇게, 에, 종목들을 많이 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한 종목만 하니까 그냥 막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뭐 우리가 그렇게 해서 수익 구조를 형성하고 나옵니다. 왜? 방법이 있으니까. 그죠? 자, 자기들이 또 더 팔아야 되는 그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있는데, 뭐 강하게 이렇게 수익 구조가 내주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들어가서, 그죠? 좀 밀고 이러는 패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그런데 여러분들이 조금 이걸 학습을 하게 되면은, 아, 보세요. 백금도 손실 안 내고 딱 나올 수가 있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런 일분봉 매매, 그죠? 어, 수급과 관련돼 있는 요런 것들을 좀 한번 배우시면 어떨까, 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유튜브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